할아버지는 할머니 어디가 제일 좋으세요?
음식을 잘하셔.
음식을 잘하세요? 어떤 음식?
아유, 어르신 죄송합니다. 아. 야, 진우야, 네가 거기서 NG를 내면 어떡하냐.
힘들어 보이시는데 조금만 쉬었다 가자.
이게 다 누구 때문인데.
뭐야? 왜 찌러봐? 할아버지 이마 괜찮으세요?
키만 뽀짝 컸나 봐. 영 부실해.
<laughs> 어르신, 오해십니다. 그 부실한 게 아니고요.
아니, 키만 빼뚝한 게, 어? 그냥 부들부들부들 떨면서, 아이고, 참 상당히 부실해.
오해십니다. 이게 사연이 좀 있는데요. 말하자면 깁니다만 제가 이 겉으로 보이는 피지컬뿐만 아니라 이 속이 사실 굉장히 튼튼하고 아주 남성적이고 부실과는 매우 거리가 멀거든요. 응? 정말 모든 면에서 훌륭하거든요? <laughs> 이거 어떻게 제가 뭐 증명해 보일 수도 없고. <laughs>
내가 15살에 결혼을 해서 자식을 10명을 낳았어.
정말요?
그 중에서 아들이 8명이야.
와, 대단하십니다, 어르신.
남자는 힘 다 소용없어. 무조건 힘이야. 자네 장가가기 틀렸어.
와, 어르신, 진짜 오해십니다.
아니, 오해라고? 위아래가 총체적으로 부실해. 기아 상태라고나 할까? 자네 공부는 잘해? 아, 그거라도 좀 잘해야지.
아, 진우야, 미안하다. <laughs> 내가.
아이고, 총각 울겠어요. 그만 놀려요, 여보.
와, 진짜 어떻게 보여드릴 수도 없고. 진짜 억울합니다, 어르신!